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봉서뉴스입니다. 오늘 아침 전북특별자치도 완주군에서 국가유산이 도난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현장에 나가 있는 김봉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네, 저는 지금 도난 사건이 발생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소중한 문화유산이 보관되어 있던 장소인데요. 오늘 새벽 누군가 몰래 침입해 유산을 훔쳐 달아났습니다. 현재 도둑의 정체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여러 개의 단서가 현장에 남겨졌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단서들 가운데 진실도 있고 거짓도 있어서 범인을 잡는데 혼란을 주고 있다는 점입니다. 경찰은 도둑이 우리 지역의 특징을 잘 알고 있는 인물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으며 정확한 정보를 가려내는 것이 수사의 핵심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현장 소식 잘 들었습니다. 하루빨리 범인이 잡혀 소중한 우리 국가유산이 다시 돌아오길 바라겠습니다.